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때 캐나다의 로렌스 르무는 요트 경기에 출전해 경기 도중에 강한 바람이 불어서 싱가포르 선수가 바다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생명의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을 보고 이 위를 달리던 그는 레이스를 포기하고 바다에 뛰어들어서 동료 선수들을 구하고 다시 경기에 참가해 이십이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황색탄환 류샹 선수는 육상 남자 백십 미터 허들 예선에서 첫 번째 허들을 넘다가 당한 부상 때문에 오른발을 쓸 수 없는 상태였지만 왼발만을 사용해서 나홀로 끝까지 결승선을 통과해 벅찬 감동을 사람들에게 선사했습니다. 이때 발라스바지라는 선수는 이 다친 류샹 선수와 결승전이 통과하기를 기다렸다가 휠체어로 안내를 하며 그가 발휘한 스포츠맨십 역시 많은 사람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기록으로 평가하는 메달이 아닌 위대한 숭고한 올림픽 정신을 발휘한 트라이 메달 수상자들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첫째는 승리 지상주의의 탈피입니다. 메달의 색깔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타인을 배려하는 것, 자신을 극복하는 모습이 보여지는 순간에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은 성적 지상주의를 벗어나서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열정일 것입니다. 둘째는 경쟁 상대에 대한 배려입니다. 로렌스 르뮤처럼 자신의 목적을 포기한 채 경쟁자를 배려한다는 것은 기업의 목적인 매출 신장보다 경쟁자의 안녕과 가치를 위해 배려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육상 선수로 선정된 칼 루이스는 인간은 경쟁 상대가 있을 때 상승 에너지가 솟구친다. 만약에 경쟁 상대가 없다면 기록은 퇴화될지도 모른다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경쟁자가 있어야만 새로운 신기록을 만들어내고 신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업은 경쟁자에 대한 상생의 배려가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마음을 비우는 겸손함입니다. 리마처럼 마지막 순간 자신도 즐기고 관중도 즐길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것은 결과가 아닌 과정에 대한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리마는 비운의 순간을 상대의 탓이 아닌 자신의 탓으로 돌리고 마음을 비운 겸손한 질주를 통해서 전 세계인들의 찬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대 올림픽의 창시자인 쿠베르탱은 스포츠로 세계 평화를 이룰 수 있다며 올림픽 정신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올림픽 헌장 역시 스포츠가 우애와 연대와 페어플레이 정신에 기반한 상호 이해를 돕는다고 말합니다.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의 사상 최초로 남미팀이 구성되었습니다. 열 명의 선수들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를 끝으로 남미팀이 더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밝히면서 전 세계를 향한 강력한 이러한 평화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케냐 육상선수 출신인 난민팀 선수단장 데칼라 로르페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스포츠는 사람들에게 현명함과 용기를 줬습니다. 그들은 이를 바탕으로 희망을 잃지 않기 위해 싸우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들이 보여줄 스포츠 정신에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메달의 색과 기록이 아닌 올림픽 정신의 시각으로 경기를 보는 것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